안녕하세요. tobayo다육입니다. 와, 눈이 이렇게 옥상에 완전히 쌓였습니다. 와, 세상에 다 하얗게 보이네요. 까꿍! 여기 좀 보세요. 제가 지금 남편하고 눈 치우러 올라왔답니다. 이렇게. 이리 와, 도도야, 콩이야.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여기 가, 저리 와, 저기 가, 저기 운동하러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운동하러 가. 빨리 와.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와. 엄마 발자국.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운동. 도도는 오고 콩이는 안 와? 빨리 와. 빨리 이리 와. 어서 와. 아이고 빨리 와. 아이고 좋아라. 빨리 와. 빨리 와. 콩이 빨리 와. 도도 빨리 와. 어쩌 달려. 달려 달려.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안 와? 뛰어놀아야지. 눈 오는데 니네들 생일이잖아. 이리 와. 빨리 와. 옳지. 우리 도도는 잘 오는데 콩이는 안 온다. 그지? 빨리 와. 빨리 와. 운동 운동 운동. 안 와? 이놈의 지집애들 빨리 와. 참나. 온 세상이 하얗게 눈이 덮였어요. 와, 하루 종일 눈이 오더니 아침에 진하게 굵은 한방 눈이 오더니 그 다음부터는 잔잔하게 오더니 이렇게 많이 쌓였네요. 와, 오늘 안전운전 하세요 여러분들. 미끄러워요. 그런 거 생각하면 눈이 안 와야 되는데 일단은 눈이 오니까 기분이 업돼가지고 꼭 사춘기 오는 기분으로 발자국을 찍었습니다. 저의 발자국. 뽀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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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두둑. <clears throat> 눈이 야, 오, 와, <laughs> 아우, 눈사람 만들면 딱 좋겠네요. 엄청 많이 왔습니다. 앞으로 더 계속 온다는데 10cm? 어머나 큰일 났어요. 그래서 더 굳기 전에 여기 밀어내고 저기 하수구에다 밀어내고 뜨거운 물 호스로 해가지고 녹이려고 해요. 지금 일부. 안 그러면 큰일 날 것 같아요. 뽀드득 뽀드득. 아이들은 도망갔어요. 발 시려우니까 도망갔어. 자, 지금 녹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